안녕하십니까. FireEye에서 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강량호 수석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저희 FireEye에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컨설팅이라는 거를 고객에게 제대로 소개를 해드린다거나 아니면 설명을 해드리는 자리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빌어서 저희가 이제 수행을 하고 있는 컨설팅 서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드리려고 이런 비디오 클립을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컨설팅 서비스의 영역은 굉장히 넓습니다. Mandiant는 IR, Incident Response 전문 기업으로서 여러 가지 컨설팅을 하는 방법, 보안 컨설팅을 하는 방법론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한 파트인 Compromise Assessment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신력 있는 그런 컨설팅을 수행을 합니다. Compromise Assessment는 그냥 쉽게 말해서 고객의 환경에서 진행 중이거나 이전에 발생한 공격자의 활동을 식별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네, 시스템에 대해서 아니면은 어떤 아키텍처에 대해서 공격자의 활동이 있는지 없는지를 식별을 하는 거고, endpoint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네트워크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어떻게 이벤트가 어떤 경로로 들어왔는지를 조금 더 파악을 하기 위해 이메일에 대해서 검사를 하는 이런 FireEye가 이제 주로 보고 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베이스로 해서 컨설팅을 수행을 해서 공격자의 활동을 찾아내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HX라든지 NX라든지 EX와 같은 솔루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안 솔루션이 없는 고객들한테도 저희가 이제 이런 컨설팅을 위해 솔루션을 설치를 한 다음에 컨설팅이 수행이 되고요. 만약에 쓰고 계시는 어떤 솔루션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솔루션을 통해서 저희가 종합적으로 저희의 방법론과 더해서 컨설팅을 이제 수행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실제 이제 Compromise Assessment를 수행을 어떻게 하냐면, 사전에 이제 저희가 만약에 장비가 필요하게 된다라고 하면 장비를 입고를 해서 endpoint의 에이전트를, 그러니까 EDR 솔루션을 설치를 하고, 그리고 네트워크 포렌식을 하기 위한 PX를 설치를 하고, 네, PX는 저희가 네트워크 포렌식을 위해서 네트워크 패킷 전체를 이제 떠가지고 저장을 하고 조회를 하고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그 다음에 고객들과 이제 요구사항을 정의를 해서 scope를 이제 정리를 해 나가는 그런 워크샵을 진행을 합니다. 모든 것들은 고객이 원하는 것 원하시는 요구사항에 맞춰서 컨설팅을 해드리는 게 기본이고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scope이 어느 정도 정해지면은 최소 3주 정도 이제 컨설팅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컨설팅을 실행을 한다라는 부분은 IOC sweeping이라는 컨설팅 기법을 통해서 전체 scanning을 하는 그런 공격, 아니, 공격 기법이 아니라 컨설팅 기법을 적용을 하게 되고, IOC sweeping이라는 scanning 작업을 통해서 어떤 결과들이나 로그 같은 것들이 도출이 되면은 그것들이 이제 분석 결과를 쭉 모으게 됩니다. 모아서 이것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한 다음에 실제 침해 사고가 일어났었는지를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침해 사고 징후가 발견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 단계에서 추가적으로 live response라고 하는 artifact들이 있을 거예요. 뭐 호스트라든지 네트워크들에 있는 artifact들이 있을 텐데 이것들을 추가적으로 로그를 다시 덤프를 뜬 다음에 침해 사고 분석을 심화를 하는 작업을 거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분석을 한 결과를 가지고 고객사의 환경에 맞는 IOC 지표, 그러니까 어디에 또 없는 고객사의 환경에 맞는 IOC 지표를 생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규로 만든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시스템들이 얼마나 연결이 되어 있고 영향도가 얼마나 퍼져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scanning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 scanning은 기존의 전수검사를 하듯이 좀 bulk하게 돌렸다고 표현을 할게요. 그렇게 돌린 그런 scanning이 아니라 어느 정도 분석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로 scope을 다시 한번 줄여서 침해 당한 흔적이 어느 정도 좀 판단이 되는 부분으로 좀 deep dive하는 scanning을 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객의 환경에 맞는 IOC 지표를 다시 한번 신규로 생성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 IOC 지표들이 지금 돌아가게 되는 IOC sweeping scanning 작업의 어떤 판단 근거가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분석 결과를 도출하고 침해 사고를 분석을 하는 과정을 수행을 하고 거기에서 또 다시 IOC 지표를 생성을 한 다음에 scanning을 하고 하는 반복 작업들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porting 작업을 이제 하게 되는데 reporting 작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Mandiant에서 제공하는 컨설팅 결과 폼이 있어요. 그거 말고 고객의 이제 임원진들에게 보고를 하기 위한 어떤 그런 자료들도 만들어지게 되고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임원 대상으로 하는 보고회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네. 뭐 방법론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방금 전에 간략하게 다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네트워크 호스트 기반의 조사를 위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솔루션들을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IR 컨설팅 전문 기업이다 보니까 침해 사고 조사에 대해서 intelligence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어떤 industry별로 아니면은 어떤 글로벌 region별로 정형화된 어떤 그 IOC 패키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초기 scanning에 적용을 하는데 사실 IOC라는 게 진짜 뭐 수억 건, 뭐 요즘 말로 하면 5조 5억 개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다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고객사에 맞는 초기 IOC 패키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Mandiant는 IR 전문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아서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industry별로 아니면 국가의 위치별로 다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을 고객에게 맞춰서 초기 scanning을 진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 결과들을 침해 사고 관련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 것도 저희가 intelligence와 관련된 컨설턴트가 저희 직원이 지금 2021년 3월 기준으로 한 3,500명 전체 직원 정도가 있는데 intelligence와 컨설팅 관련 업무를 하는 직원만 900명 정도 돼요. 저희 기업의 거의 대부분의 직원이 intelligence와 분석 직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서 올라오는 분석 어떤 그런 노하우들은 굉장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백단에서 도와주는 support 조직이 이제 실행이 되게 되고, 이것들을 정보를 이제 컨설팅을 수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확인된 정보랑 어떤 이것들을 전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가 이제 뭐 지금 현황이 어떻다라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로드맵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어떤 부분의 조치가 시급한지 이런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보고서를 제공을 합니다. 이런 뭐 제가 업무 베이스로 설명을 드렸는데 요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이 저희 Compromise Assessment 서비스를 하는 수행 방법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endpoint를 이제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뭐 endpoint solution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endpoint를 분석하기 위해서 저희 FireEye HX를 이제 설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포렌식을 하기 위해서 FireEye PX라고 하는 네트워크 패킷 저장 도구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이거는 뭐 있으시면은 있는 장비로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아무래도 이제 저희 컨설턴트들은 저희 장비가 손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대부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설명을 간략하게 다 드렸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되게 되고, 실제 컨설팅을 수행을 하게 되면은 Compromise Assessment Basic 그리고 Compromise Advanced 그리고 리포트의 이제 3단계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 세부 이 절차들이 정해져 있는 정의가 되어 있기는 해요. 그래도 모든 수행 절차는 고객과의 협의에 따라서 변경이 가능하고 저희가 워크샵 때 조절을 할 수 있고 매주 이제 주간 미팅을 하면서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하겠습니다. 뭘 더 deep dive를 해가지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라고 협의를 계속 거치기 때문에 모든 수행 절차는 고객과의 협의에 따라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초기 scanning, basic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HX는 이제 어떤 호스트에 있는 파일의 name, 그리고 뭐, registry에 등록되어 있는 값들, 그리고 키들, value들, 이런 것들을 이제 로그를 가져오게 되고, PX 같은 경우에는 뭐 backdoor의 command가 네트워크상에서 이제 왔다 갔다 통신을 하고 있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IP address와 통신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IOC화 해가지고 scanning을 초기 분석을 하게 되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초기 분석은 저희가 그동안의 노하우로 가지고 있었던 industry별, 국가 region별의 초기 패키지를 가지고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IOC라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IOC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 MD5 hash 값이나 아니면 도메인 정보, 그리고 IP 정보, 이런 것들을 보통은 IOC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IOC라고 정리되어 있는 것들이 바로 이제 뭐 장비에 적용이 되고 하려면은 이런 방금 말씀드린 hash 값이라든지 도메인 정보라든지 IP가 가장 이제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장비들이 보통 네트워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에이전트로 설치가 되면은 그 장비들이 관여를 할 수 있는 부분에 맞게 IOC가 좀 해석이 되다 보니까 그 정도로만 이제 대부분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것도 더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전문가들은 당연히 안 그러시겠죠. 근데 IOC라는 거는 당연히 침해에 대한 지표라는 어원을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정보도 다 IOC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registry에 있는 정보라든지 이상행위 검출을 위한 어떤 수치값들, 그리고 DL 어떤 어플리케이션에서 DLL을 이제 잘못 사용하고 있다라는 OX 부분, 아니면은 이것들을 논리적인 조건식에 의해서 만들어 놨더니 이게 또 이제 결과가 나오는 상태들, 이 모든 것들을 IOC라고 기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초기 패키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IOC sweeping이라는 기법을 적용을 하기 위해서 초기 패키지에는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지만 고객에게 컨설팅을 수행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고객의 환경에 맞게 생성해 나가면서 컨설팅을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Mandiant CA 컨설팅이 어떤 강력하게 그런 침해 징후를 빠르게 신속하고 강력하게 판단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거를 이제 즉석에서 이제 만들어 가면서 정리하면은 즉석에서 만들어 가면서 점검을 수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IOC라는 게 이제 뭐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MD5 해시 값이나 도메인 정보, IP가 아니라 침해를 위한 진짜 징후 정보들이 컨설팅을 수행을 할 때 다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live response라고 하는 침해 징후가 나오면은 deep dive를 해야 되는데 그때 가져오는 정보들이 있는데 휘발성 메모리, 그러니까 휘발성 데이터, 메모리에 들어가 있는 휘발성 데이터들과 비휘발성 데이터, 파일로 들어가 있는 디스크에 있는 어떤 데이터들을 다 가져와서 분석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침해 징후에 대해서 어떤 침해 징후가 나타난 호스트에 대해서 분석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가져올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다 가져와서 상세 분석을 수행을 하게 되고요. 물론 이제 고객이 이거는 여기까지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결정을 하시면은 거기까지는 또 안 하실 수 있도록 또 협의가 가능합니다. 네, 이 부분은 아까 이제 설명을 드린 건데 계속 이제 똑같은 얘기가 반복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중요하니까 계속 얘기가 반복이 되겠죠. 어떤 IOC를 만들어내고 live response를 통해서 신규 어떤 sweeping을 하기 위한 데이터들을 만들어내고 분석을 해서 이제 지표를 다시 한번 만들고 하는 것들이 분석 작업이 이제 반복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전체 스캐닝을 매번 수행을 하는 그런 작업은 아니라고 단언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굉장히 이제 신속하고 빠르게 예를 들어서 5,000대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스캔 IOC sweeping 기법을 통해서 5,000대에서 쓸모없는 4,000대를 털어내고 1,000대를 다시 한번 좀 deep dive 해가지고 또 이제 의미가 없는 것들을 결과를 반란해서 200대로 다시 줄이고 200대를 다시 10대로 줄이고 10대에서 이제 징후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사고 조사를 통해서 뭐 언제부터 어디까지 어떤 일이 있었고 이것들은 지금 어떤 상태이고 어떻게 이제 차단이 필요합니다라는 결과를 내는 그런 어드밴스한 작업들이 계속 이루어지는데, 이것이 이제 IOC sweeping 기법이 적용된 컨설팅 방법론이고, 이 반복 작업을 하는 횟수도 고객과의 이제 협의에 따라서 다 협의가 가능합니다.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정확하게 분석이 되겠죠. 네. 똑같은 얘기를 계속 이제 하게 되는데, 새로운 IOC를 생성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레포트는 이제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보고를 드리는 폼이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지금 현재 상태에 대해서 드리는 보고서가 있고, 그거에 대한 이제 평가 보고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태 보고는 위클리 미팅을 할 때 지금 컨설팅 상태가 어떻다라고 이제 요약을 해서 협의를 위해 한 그런 보고서고, 침해 평가 보고서는 최종 결과 보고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요청에 따라서 경영진용 이제 브리핑 자료를 따로 만드는 형태로 레포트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네. 제가 이제 좀 반복하는 말도 많이 있었고, 처음 이제 CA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미흡한 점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이 비디오 클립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Mandiant가 굉장히 글로벌, 한국에서는 모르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사실 국가기관이랑 협업을 하는 작업이 굉장히 많은 그런 단체거든요. 그래서 저희 FireEye에서 Mandiant랑 합병을 해서 그 노하우를 이제 제품에 녹이기도 하고, 제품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IOC 자료들을 Mandiant 컨설팅에 활용을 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상승 효과를 이제 서로 가져가기 위해서 Mandiant랑 합병을 했는데, 그 품질에 대해서 고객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게 글로벌 top tier의 컨설팅 품질에 대해서 고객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고, 사실 컨설팅을 하고 나서 제가 듣기로는 불만이 있었던 고객은 없었다라고 들었는데, 사실 이거는 뭐 사실이겠죠. 네. 네. 그래서 정리를 여기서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Mandiant Consulting Compromise Assessment였습니다.